안녕하세요. 시속 사 킬로미터입니다. 여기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독을 가진 뱀들이 많다는 곳입니다. 사실 이 산이 전날 방송에 나오길래 집과 가깝고 다음날 그냥 와봤습니다.
오르는 방향은 세, 군- 세 가지 방향이 있는데 어, 검색해보시면 바로바로 나오는 길이라 그리 어렵진 않거든요. 그렇지만 제가 상세 설명란이랑 이미지로 어, 잘 표시를 해놓겠습니다. 도심지에도 이렇게 오를 수 있는, 간단히 오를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게 좀 시민분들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서 와봤고요. 일단 목적은 집에만 앉아있기가 너무 답답해서 바로 나왔습니다. 그냥 막 대충 나왔는데 핸드폰하고 짐벌 하나만 갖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냥 <laughs> 별로 높지도 않은데 뭐 편도로 이십 분도 안 걸린다고 하니까 눈도 내렸고 눈 밟으면서 낮은 산행, 아, 산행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저기 보이는 정자가 정상인데 산 높이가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 올라오는데 금방이었습니다. 그냥 돌아가려다가 너무 빨리 산행이 끝나버려서 건너편 출발지로 갑니다.
이제 건너편인 시작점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그 시작점에서 다시 이 정자로 올라와서 원점으로 복귀해서 가벼운 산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역시 주말에는 집에만 있으면 좀이 쑤셔서 어디라도 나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어, 역마의 살을 가지고 있지 않나, 뭐 좀 그런 생각이 <laughs> 듭니다. 이런 날에는 거의 집에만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, 이런 날에도 걸어야 되는 그런 기분 아시죠?
시작점인 곳은 먼지 털이기와 계단으로 잘 해놓았고 독침산은 진짜 유래가 신기방기할 뿐더러 재미도 있었어요.
이렇게 왼쪽으로도 길이 나 있고 또 오른쪽에는 이렇게 계단인 길인데 지금 상당히 미끄럽거든요. 그래서 어, 촬영하면서 좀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르고 봐야겠습니다. 산행 마치고, 뭐 산행이라고 할 건 없지만 어, 간단한 산책 마치고 내려가는 중에 있는데 음, 정말 시간 나시거나 뭐 주말에 정말 할 일 없다, 아니면 정말 산책을 하고 싶은데 마땅히 떠오르지가 않는다 하면은 어, 이 독침산에 오셔서 잠깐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음, 그냥 간단히 워밍업 하는 느낌으로 어, 다녀가실 수 있는 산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여기 영통도서관도 있고 뭐 그래서 어, 산행 끝나거나 산책이 끝나면 여기 옆에 와서 좀 쉬었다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차는 좀 어려워서 웬만하면 대중교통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주차장은 있는데 어, 주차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어, 이거 참고해 주시고 어, 음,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상 시속 사 킬로미터였고요. 또 다음 영상으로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십삼 년 정말 고생하셨고 다음 이십사 년에도 잘 부탁드리며 모두들 안전 아웃도어 활동 그리고 안전 TREKKING, 안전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십삼 년 고생하셨고 이십사 년에는 모두들 다 좋지만, 어, 제, 건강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시속 사 킬로미터였고요. 또 다음 영상이나 또 다른 또 활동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